당시 선거 과정을 보면 거대 여야 정당들은 너나 할 것 없이 방식과 공급량만 틀렸지 아파트 위주의 주택 공급 정책을 대표적인 부동산 공약으로 발표했습니다. 서울에 집이 부족해서 집값이 폭등하고 주거 불안이 심각해진 것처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서울은 집이 부족합니다. 그런데 서울의 집은 늘 부족했습니다. 부수고 짓고 부수고 짓는 개발의 역사를 반복했는데 80년대 후반부터 매년 50만 호 이상의 주택을, 아파트를 공급해왔는데 공급되는 신규 주택의 60% 이상은 다주택자들이 몽땅 가져갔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야 후보들이 말했던 그 주택 공급 정책도 결국은 집부자들의 집을 늘려주는 투기적 수단으로 전락할 우려들이 끊임없이 제기되어 왔습니다. 그중에 가장 공급 규모를 크게 발표했고 특히 민간의 재개발 재건축 중심으로 주택을 공급하겠다라고 선언한 오세훈 시장이 10여 년 만에 다시 서울시장으로 돌아왔습니다. 10여 년 전 오세훈 시장 재임 시절 용산 참사를 앞두고 촉발된 뉴타운 재개발 문제, 그리고 그 갈등들 때문에 서울시가 스스로 주거정책 자문위원회를 꾸렸습니다. 2008년. 그리고 2009년 1월 그 결과를 발표했는데 이대로 뉴타운 재개발이 추진되면 서울의 저렴주택들이 감소하고 원주민들은 15% 내외로 재정착하지 못한다라는 결과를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당시 전세가 4천만 원 미만 주택이 83%를 차지했는데 재개발이 되면 0% 단 하나도 남지 않는다라는 결과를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서울시 이 재개발 정책을 이제 민간 중심이 아니라 공공 중심으로 전환해야 된다라고 오세훈 시장 재임 당시에 그런 입장을 서울시 자문위원회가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10여 년 만에 다시 돌아온 오세훈 시장은 민간의 재개발 재건축 규제를 완화해서 주택 공급을 활성화하겠다고 합니다. 그 공급된 주택이 누구에게 갈지 우리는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지금 시대에 요구되는 것은 바로 코로나 이후 우리가 어떻게 새로운 질서를 만들까냐입니다. 대기업들은 새 소비 트렌드를 분석하면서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이제 주택을 중심으로 한 소비 상품들이 더욱더 각광을 받을 것이다 라는 예측을 하기도 했습니다. 안정된 직장을 갖고 재택이 가능한 사람들은 더 넓고 쾌적한 집을 원하고 그 집에서 지인들과 함께 즐길 수 있는 홈바를 원하고 집에서 야외처럼 즐길 수 있는 홈 가드닝을 원하고 집에서 운동할 수 있는 헬스기구들을 집에 갖추기를 원한다면서 경제위기 시대를 새로운 돌파구로 삼자고 이야기를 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런데 안정적으로 거주할 수 있는 집이 없는 사람들, 쪽방, 고시원, 여관 여인숙에 거주하고 있는 전국의 37만 가구는 바로 이 코로나 방역 수칙조차 준수할 수가 없습니다. 코로나 경제 위기로 인해서 해고와 실업, 일자리 감소, 일자리 시간 단축으로 인해서 소득이 감소한 저임금 불안정 노동자들은 대부분 월세 주택에 거주하고 있어서 월세 미납에 따른 방패 위기에 내몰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코로나 이후 주거 불평등은 더욱더 심화되는데 여전히 빚내서 집 사라 정책으로 일관하고 더 많이 지을 테니 더 많이 공급하겠다라는 정책만을 내세우고 있습니다. 6월 3일은 30년 전 무주택자의 날이 선포된 해입니다. 집값 폭등과 전월세 폭등으로 세입자들 일가족들이 연쇄적으로 자살하는 목숨을 끊는 일들이 벌어지기도 했었습니다. 8688 올림픽 국제행사를 앞두고 서울의 도시개발 정책으로 수많은 철거민들이 내몰리던 시기이기도 했습니다. 그 상황에서 서울에 집 없는 사람들, 쫓겨나는 철거민들이 모여서 6월 3일을 오늘을 우리 무주택자의 날로 선포하자라고 선언했었습니다. 당시 그 무주택자의 날 선포 대회에 참가했던 고 김수환 추기경님은 이런 말씀을 하시기도 했습니다. 이 세상에 집 없는 사람이 단 한 사람이라도 있는 한 호화주택을 지을 권리는 아무에게도 없다. 있다면 모든 이를 위해 최소한의 삶의 자리를 마련해야 될 의무만 있을 뿐이다. 서울시와 정부는 우리의 삶의 자리를 안정적으로 보장하는 이 의무를 지키시기를 촉구합니다. 주택 공급을 통해서 집부자들의 집을 늘려주는 것이 아니라 집을 소유하지 않아도 안정적으로 거주할 수 있는 주거권 보호의 의무를 이행하기를 촉구합니다. 저희는 차별철폐 대행진을 앞두고 Stop Down Up의 구호를 함께 외치면서 행진하고 있습니다. 임대료 인상과 강제퇴거 스탑 멈춰야 합니다. 집값과 주거비 부담 다운 낮춰야 합니다. 공공임대주택 공급 확대하고 세입자들의 주거권을 up 확보해야 합니다. 서울 시민들의 주거권 확보를 위해서 함께 목소리를 높여갑시다. 감사합니다.